나혼자산다 충재 나이 화보 인스타.
No, I'm not a writer.
Okay.
박나래 집에 충재가 등장했습니다. 기안84 후배로 미대훈남으로 이슈가 됐었죠. 두 사람의 첫만남이 나래바에서 이루어졌네요. 풀메이크업에 여러가지 음식들을 준비했는데요. 눈도 못 마주치고 말도 떨더라고요. 나 혼자 산다를 보면서 박나래 충재의 소개팅 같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의 나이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궁금하네요. 박나래 집에 도착했을 당시 정말 잘생겼더라고요. 아마 여자친구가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프로필을 살펴보면 이름은 김충재라고 합니다. 이번에 화보 모델로도 활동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얼굴도 하얗고 목소리도 굉장히 분위기 있어 보였습니다. 학력을 보면 학교는 물론 대학원까지 졸업했더라고요. 나혼자산다 충재편이 몇 회인지 잃어버릴까봐 적어놓는 센스까지 220회라고 하네요. 얼마 전 기안84와 김충재는 웹툰 우기명이 조서를 만들었죠. 이때도 엄청난 화제를 몰고 왔었는데요. 이렇게 연예계에 데뷔를 하는 건 아닐까 기대가 됩니다. 외모가 거의 배우급이라서 가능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